네, 이제 국내 캠프 온라인 설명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아까 했으니까 넘어갈게요. 자, 국내 캠프 일정표입니다. 국내 캠프 일정표는 저는 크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하면 좀 더 커졌죠? 제 얼굴은 없어졌지만, 예, 좀 더 커졌습니다. 국내 캠프는 전부 원어민 소그룹 수업입니다. 원어민 소그룹 수업이고 스케줄은 필리핀과 거의 유사해요. 8시에 기상을 해서 9시까지 아침 식사와 수업 준비를 마치고 9시부터 9시 40분까지 원어민 speaking 1교시, 10시부터 10시 45분까지 원어민 리딩 1교시, 그 다음에 11시부터 11시 45분까지 writing 1시간, 이렇게 오전에 3시간을 하고 점심을 먹습니다. 12시부터 1시까지요. 그리고 점심을 먹고 오후에는 원어민 소그룹 수업을 다시 3시간을 합니다. Grammar, vocab, vocab. 그리고 원어민 수업 3시간이 끝나면 저희가 AI 융합 수업, 그리고 드론 자격증반 수업, 승마 수업, 조리학 수업을 저희가 뭐라고 하죠? 아이들의 흥미 유발과 좀 자칫하면 지루해질 수 있는 그런 캠프의 분위기를 쇄신하고자 만들게 된 프로그램이고요. 이 프로그램이 끝나면 저녁 식사를 하고, 그 다음에 이것도 필리핀 캠프랑 똑같습니다. 저녁 식사 끝나는 17시부터 점호 준비 시작 전인 8시 45분까지 1시간 45분 동안 휴대폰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필리핀 캠프와 똑같이 게임을 하거나 유튜브 스트리밍을 보거나 하는 행위는 금지되어 있고요. 그 다음 토요일도 액티비티를 가는데 필리핀이랑은 다른, 저희가 강원도에서 캠프를 진행하다 보니까 강원도의 축제와 가볼 만한 곳들을 체험학습식으로 액티비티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일요일은 자유시간입니다. 네, 일요일은 이제 자유시간이고요. 대학에 있는 잔디운동장, 실내체육관, 농구장, 카페테리아, 독서실 등을 자유롭게 이용을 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월별로 저희가 만들어 본 거예요. 국내 캠프는 3주 프로그램입니다. 필리핀 캠프는 아까 4주, 4주에서 총 8주 프로그램이었죠. 국내 캠프는 3주, 3주 해서 총 6주 프로그램이고요. 요 위에 보시는 게 3주 1차 프로그램이고, 그 밑에 보시는 게 이제 3주 2차 프로그램의 달력입니다.
자, 요 달력을 한번 봐주시고요. 이렇게 진행된다고. 그리고 저희가 6주가 딱 끝나면 바로 설이에요. 예, 바로 구정 설 연휴기 때문에 3주, 3주를 구정설 앞쪽으로 이렇게 맞춰봤습니다. 기간을 이제 정확히 설명을 드리면 저희가 정규 프로그램은 3주 프로그램이에요. 다시 화면 바꾸겠습니다. 아, 예. 정규 프로그램은 3주 프로그램이고요. 1차는 1월 4일 날 출발해서 1월 23일 날 이제 집으로 돌아가는 프로그램이고, 2차는 1월 25일 날 출발해서 2월 13일 날 수료하는 프로그램이고, 각각 30명씩 모집합니다. 정규 저희 캠프 비용은 380만 원이나 저희가 이제 많은 할인을 드려서 299만 원, 299만 원이라는 아주, 아주 파격적인 가격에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설명회가 끝나는 마지막에는 더 파격적인 할인 혜택을 드릴 예정입니다. 3주, 3주 해서 6주 프로그램이 있고, 6주 프로그램은 1월 3일 날 시작해서 2월 28일 날 끝나는 프로그램이고, 가격은 588만 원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3주 프로그램 이외에도 1주 프로그램이나 2주 프로그램도 신설을 해서 진행을 하고 있어요. 2주 프로그램은 1월 4일부터 1월 16일, 1월 18일부터 1월 30일, 2월 1일부터 2월 13일로 매주 일요일 날 입소해서 토요일, 일요일 날 입소해서 금요일 날 퇴소하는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아까 위에 보셨던 그 달력에서 2주 단위로 일요일 날 입소해서 금요일 날 저녁에 퇴소하는 프로그램이에요. 1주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매주 일요일 날 입소가 가능하겠죠. 그래서 1주와 2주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도 이제 학부모님들의 요청과 니즈에 따라서 저희가 만들게 된 건데요. 이 1, 2주 프로그램은 어떤 친구들한테 좋으냐면 캠프를 가기에 좀 두렵다, 망설여진다, 내가 잘할 수 있을까? 라고 이제 의심이, 자기 학생 스스로 의심이 되거나 부모님들이 좀 걱정되시는 그런 케이스일 때 체험식으로 한번 체험해 봐라 라고 보내고 싶어 하시는 그런 학부모님들이 계셔서 그래서 이번에 1주, 2주 프로그램을 신설을 하게 됐고요. 필리핀 캠프를 막상 보내시려니 걱정이 되신다거나 뭔가 좀 연습을 좀 하고 필리핀 캠프나 미국, 그 이외에 뭐 미국, 호주, 캐나다, 뭐 영국 캠프나 어학연수를 가고 싶은 학생들이 있다면 아마 부모님과 처음으로 떨어져 보는 연습을 하기에는 1, 2주 프로그램이 좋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이 되고, 사실상 그런 요청들이 많이 있으셔서 1, 2주 프로그램을 개설하게 됐습니다. 하지만 확실하게 영어 학습에 대한 효과를 얻어가실 수 있는 부분은 3주 정규 프로그램이라는 거, 예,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선생님 소개를 드릴게요. 저희 요번 국내 캠프, 겨울 2025년 겨울방학 국내 영어 캠프를 이끌어 주실 대표적인 두 분의 선생님만 저희가 올려놓았습니다. 엠마 선생님은 영국 분이시고요. 10년 이상의 ESL 교육 경력을 가지고 계시고 국제공인 영어교사 자격증 TEFL을 가지고 계세요. 영국 뉴질랜드에서 교사를 하신 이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바트 선생님 역시 영국 국적이시고요. 15년 이상 국제 ESL 교육 경력을 가지고 계시고 이분도 역시 TEFL을 가지고 계십니다. 자, 이 두 분이 저희의 대표적인 선생님들이시고요. 그리고 과목별 레벨 교재표, 이건 필리핀하고 똑같습니다. 똑같으니까 넘어갈게요. 교재도 똑같습니다. 저희 시스 에듀에서 운영하는 캠프이다 보니까 국내 필리핀만 다를 뿐이지 교육 커리큘럼이나 시간표나 스케줄은 거의 동일합니다. 예, 캠프 장소는 송곡대학교 춘천 캠퍼스에서 진행을 합니다. 캠프 숙소는 송곡대학교 기숙사를 쓰고요. 예, 방 배정은 필리핀 캠프와 캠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혼숙은 안 됩니다. 가족이라고 해도. 포함 내역은 전부 포함되어 있어요. 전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비포함 내용만 말씀드리면 될 것 같은데 저희가 포함이 안 되는 사항은 베개와 덮는 이불이 있어야 돼요. 저희가 대학 기숙사를 쓰기 때문에 저희가 침대 커버까지만 지원이 되고 이불이랑 베개는 가져와야 된다고 총장님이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평소 덮는 이불과 베개만 좀 챙겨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입소 퇴소 시에 왕복 교통비, 예, 전철을 타고 오셔도 되고 자가용을 가지고 오셔도 되고, 예, 그래서 개인 침구류와 왕복 교통비는 포함이 안 된다는 점, 예, 말씀드리고요. 이거 캠프 전 레벨 테스트, 캠프 레벨 테스트, 그 다음에 이 선생님들이 해서 요런 드리는 거는 필리핀 캠프와 똑같습니다. 역시 필리핀 캠프와 국내 캠프의 성과와 기대 효과, 그리고 캠프 수료 후 성과 지표를 드린다는 점은 똑같습니다. 그리고 요게 이제 저희 여름방학 때, 불과 3개월 전이죠. 3개월 전에 여름방학 했을 때의 사진을 좀 보여드리면, 예, 국내 캠프가 이해가 좀 빠르실 것 같아서 가져왔고요. 이건 저희 원어민 강사들입니다. 원어민 강사들이고, 여기에 저 있죠. 예, 여기에 저 있고, 요분이 이제 국내 캠프를 담당해서 맡아주실 이제 서효석 부원장님이시고, 요 뒤가 이제 한국 스태프들이에요. 그래서 국내 캠프는 한국 스태프들이 아이들에게 좀 도움을 주는 프로그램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요 앞에 계신 분들이 원어민 선생님들이고요. 여름방학 때는 100명을 진행을 했어요. 예, 딱 100명을 진행을 했고, 원어민 선생님들은 총 8분이 계셨고, 그 다음에 저희 교생 선생님들도 8분이서 즐겁게, 예, 여름 캠프를 진행을 했습니다. 이거 개회식 사진입니다. 저희 입소식 때 사진이고요. 요 사진도 제 블로그에서 살펴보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반별 단체 사진을 이렇게 찍고요. 원어민 선생님들이랑. 그러니까 이게 수업하는 모습이에요. 수업은 이런 식으로 진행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소그룹 수업이고요. 한 반에 8명에서 12명. 레벨별로 달라지겠죠. 최소 8명에서 최대 12명까지 저희가 반별로 나눠서, 레벨별로 반을 나눠서 요렇게 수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박물관도 갔었고요. 그다음 도전 골든벨이라는 제가 액티비티도 했습니다. 어머님들은 다 아시죠? 도전 골든벨. 요즘 아이들은 잘 모르던데. 예. 도전 골든벨을 저희가 진행을 해서 수상자한테는 상품도 수여를 하고 상장도 수여를 했었습니다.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했고 캠프에서 제일 재밌었다고 얘기하는 프로그램이 이 골든벨이었죠. 네, 그리고 이제 수료식. 예, 이렇게 수료식을 끝으로 저희 2025년 여름방학 영어 캠프가 끝이 났습니다. 그러면 이제 장소 소개 드리겠습니다. 천혜 자연환경 속에 위치한 우수한 교육복지, 의료문화, 여행 인프라를 자랑하는 아름다운 호반의 도시 춘천에서 씨스에듀의 국내 영어 캠프가 시작을 하고요. 예, 춘천에 있는 송곡대학교 캠퍼스의 일부를 저희가 허락을 받아서 빌려 쓸 수 있게 되어서 이곳에서 이제 저희가 캠프를 진행을 하게 되었어요. 많은 분들이 이제 여쭤보시는 게, 이거 송곡대학교 영어 캠프냐라고 물어보시는데, 아니, 송곡대학교 영어 캠프는 아니고요. 저희 씨스에듀가 진행하는 국내 캠프입니다. 저희가 다 진행을 하는 거고, 그리고 송곡대학교의 시설과 교육 시스템을 조금 빌려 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캠퍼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것도 이제 너무 짧은 시간 지나가다 보니까 잘 못 보시죠. 사진도 자세히 보실 수가 없지만, 제 블로그에 들어가면 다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지금 화살표 보이시나요? 화살표 여기가 샬롬관이라고 되어 있죠. 샬롬관이 기숙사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쓰게 될 기숙사고, 요 위에 보면 소망관이라고 있습니다. 요 소망관이 이제 우리 아이들이 수업을 하게 될 평생교육관 건물이에요. 이름이 예쁘죠? 소망관, 샬롬관, 사랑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송곡대학교가 기독교 기반의 학교여서 모든 건물 이름들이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식당이고요. 예, 여기가 실내체육관. 그리고 여기가 이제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운동장. 예, 해서 요 부분들을 저희가 사용을 허락을 받아서 굉장히 어렵게 허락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어렵게 대학 캠퍼스를 사용을 허락을 받아서 씨스에듀의 2025년 겨울방학 영어 캠프를 진행을 하게 되었어요.
청량리에서 전철을 타면 1시간 이내 거리입니다. 여기 보시면 57분 찍혀 있죠? 예, 57분. 57분이면 도착하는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고요. 롯데타워에서 자차로 운전을 하시면 여기 44분 찍혀 있는데 이건 너무 빠르고요. <laughs> 한 1시간 정도 걸립니다. 네. 출발하시면 길이 안 막히면 1시간 정도 걸리니까 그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여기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굉장히 가깝다. 예, 수도권과 굉장히 가깝고 경기도에서도 웬만하면 2시간 안쪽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굉장히 가까운 거리예요. 자, 장소 소개입니다. 여기가 이제 우리 아이들이 하루에 6시간씩 원어민 선생님들과 함께 과목별로 수업을 하게 될 영어 교실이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AI literacy 미래 융합 수업을 할 수 있는 교실이에요. AI 교육은 송곡대학교 AI 담당 교수님이 진행을 해주실 거예요. 그리고 드론 자격증반 교실입니다. 이 또한 드론 전공자 교수님께서 오셔서 아이들에게 드론 자격증반 수업을 진행을 하게 될 거예요. 자격증 반 수업이고요. 자격증 취득을 원하신다고 하시면 신청서를 쓰시고 직접 신청을 하시면 저희가 드론 자격증을 3주 이내에 취득할 수 있도록 교수님이 도와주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드론 자격증까지 따가실 수 있는 그런 캠프입니다. 그리고 송곡대학교가 승마로 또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승마 교육원을 보유하고 있어요. 이 또한 이제 승마 전공 교수님께서 이론 수업과 실습 수업을 진행해 주신다고 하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호텔 조리학과 실습실에서 제과제빵 체험 수업을 하게 되는데요. 이 수업도 송곡대학교의 제과제빵학과 교수님께서 진행을 해주시게 됐어요. 이거는 저희가 요청한 게 아니고 저희는 이거를 넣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송곡대학교 측에서 그러면은 우리가 도와주겠다. 도와주겠다고 그냥 말씀을 해서 자진해서 AI랑 승마랑 제과제빵이랑 드론 수업을 저희가 이렇게 넣을 수 있게 돼서 참 송곡대학교 측에 이번 설명회를 빌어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 이제 부대 시설입니다. 여기 학생 식당이에요. 아이들이 여기서 이제 하루 세 끼와 간식을 먹게 되는 여기가 식당입니다. 그 다음 기숙사입니다. 기숙사는 4인 1실 기준이고요. 이렇게 1층에는 수납 공간과 책상, 의자가 되어 있고, 2층에 매트리스가 되어 있어서 2층에서 잘 수 있는 이런 이제 벙커 베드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운동장, 농구장, 실내 체육관을 보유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오리엔테이션, 입소식, 퇴소식 또는 저희가 단체로 전달할 사항이 있을 때 사용하는 대강의실과 계단식 강의실입니다.
여기까지 이제 저희 부대 시설 장소 소개가 끝났고, 그리고 이제 아이들이 제일 좋아하는 이제 주말 액티비티 수업입니다. 매주 토요일 날 저희가 애니메이션 박물관을 방문할 예정이고요. 춘천에 있습니다. 춘천 로봇 박물관도 방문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국립춘천박물관을 방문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춘천 레고랜드도 방문할 예정이에요. 요 위에 지금 제가 보여드릴 하나, 둘, 셋, 넷, 네 곳은 다 춘천에 소재한 곳이라서 저희가 이제 될 수 있으면 무조건 가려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요 네 곳 이외에 화천 산천어 축제도 저희가 참가를 하려고 해요. 근데 아직 화천 산천어 축제가 언제 오픈한다는 날짜가 아직 안 나왔기 때문에 예상 날짜만 있어서 요거는 저희가 갈지 못 갈지는 축제 개장일에 따라서 좀 달라질 것 같아요. 이제는 세계적인 축제가 됐죠. 강원도 화천 산천어 축제 저희가 여기에 방문을 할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홍천 꽁꽁 축제, 여기도 재밌습니다. 아이들이 이제 물고기도 직접 손으로 잡아보고 기념 촬영도 하고 낚시도 직접 해볼 수 있는 체험을 저희가 여기서 진행을 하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평창 대관령 눈꽃 축제, 이것도 강원도에서 굉장히 유명한 축제죠. 예, 그래서 여기도 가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철원 DMZ 평화체험학습이라고 해서 철원에 가면 저희가 볼 게 굉장히 많아요. 주상절리부터 시작해서 이제 산악트램, 그 다음에 제2 땅굴이라든지, 그 다음에 DMZ 체험관, 박물관, 통일전망대 등등 저희가 볼 수 있는 것들이 많아서 여기에 이제 평화체험학습을 가볼 예정입니다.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 8군데인데 저희가 프로그램은 3주, 3주 총 6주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어디를 간다라고 저희가 지금 확실히 말씀드릴 수는 없고, 그날그날 축제 일정과 기상 상황 그리고 캠프 상황에 따라서 저희가 랜덤으로 요 7군데 중에 가장 아이들에게 유익하고 아이들이 즐거워할 만한 것을 골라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필리핀 영어 캠프와 국내 영어 캠프의 장단점을 비교를 해봤어요. 장단점을 비교를 해봤습니다. 기간은 필리핀 영어 캠프는 4주, 국내 캠프는 3주입니다. 그리고 캠프비는 필리핀 영어 캠프 380만원, 국내 영어 캠프 299만원입니다. 자, 미포함 내역으로는 항공권, 소아공증비, 아포스티유, 입국세가 있고요. 국내 캠프는 베개 이불, 그리고 입소시와 퇴소시의 교통비 정도가 되겠어요. 그렇게 하면 총 비용은 필리핀 같은 경우 380만원에 항공권, 소아공증, 아포스티유, 입국세까지 다 포함하면 약 465만원 정도의 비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국내 캠프는 299만원인데 여기에서 제가 오늘 설명회에 참가해 주신, 끝까지 남아주신 분들을 상대로 30만원의 추가 할인을 드리려고 해요.
어떻습니까? 자, 299만 원도 싸죠. 다른 국내 캠프 금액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대부분 350에서 400만 원 정도 하죠. 근데 저희는 정말 합리적으로 줄였어요. 합리적으로 줄여서 299만 원이란 비용을 저희가 만들어냈고요. 여기에서 30만 원이란 추가 할인을 드릴 거예요. 그럼 이제 269만 원이라는 비용에 저희가 이제 어머님들께 혜택을 드리기로 했고요. 이 정도면은 저희가 이제 국내 캠프로는 송곡대학교에서 처음이기 때문에 나름의 이제 프로모션 같은 거거든요. 그래서 많은 많은 참석과 어머님들이 또 이제 입소문을 내주십사. 예, 저희가 이거 한 번 더 할 거예요, 설명회를. 그래서 그때 참석하시는 분들에게도 또 이제 동일한 혜택을 드릴 겁니다. 단 설명회에 참석하신 분들한테만 드리는 거니까요. 다음 설명회 때 주변에 이제 국내 캠프에 관심 있으신 분들에게 소문을 많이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여기에 또 할인이 하나 더 있어요. 30만 원 할인해 드리고 캠프가 끝나고 저희가 후기 글을 좀 받고 싶어요, 어머님들한테. 그래서 정말 정성 어린 마음에서 우러난 후기를 써주시는 분들에게 저희가 9만 원 추가로 할인을 해드릴 겁니다. 근데 요거는 캠프가 끝나고 나서 후기를 보고 저희가 드리는 거기 때문에 payback 개념으로 드릴게요. 캠프 끝나고 써주셨는데 후기 글이 정말 아름답다, 너무 감사하다, 이런 분들에게 저희가 9만 원의 추가 할인을 드리면 그럼 총 얼마죠? 예, 국내 캠프는 3주 프로그램에 260만 원이 됩니다. 죄송하게도 필리핀 캠프는 그런 할인 혜택을 드릴 수 없는 점, 너무 죄송스럽게 생각하고요. 필리핀 캠프는 필리핀이 물가, 그 다음에 기본 인프라 비용, 인건비가 너무 많이 올라서 저희가 지금 380만 원 금액이 이게 7년 전 금액입니다. 예, 올리질 않았어요. 380만 원에서 한 번도 올려본 적이 없습니다, 저희는. 예, 그래서 올리지 않는 선에서 저희가 겨우겨우 가능할 것 같고요. 예, 그래서 7년 전과 동일한 가격 대신에 할인은 저희가 드릴 수 없다는 점, 예, 다시 한번 죄송하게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국내 캠프는 송곡대학교와의 이야기도 잘 됐고 또 저희가 오픈이다 보니까 오픈 프로모션으로 260만 원이라는 가격을 드릴 수 있게 되었어요. 식사는 동일합니다. 예, 1일 3식의 간식, 1일 3식의 간식. 그리고 숙소는 필리핀 3성급 호텔이라는 부분 2인 1실이고, 국내 캠프는 송곡대학교 기숙사를 쓰고 어쩔 수 없이 4인 1실이라는 거고, 주말 체험은 둘 다 동일하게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저희는 영어 캠프만 하는 건 아니고요. 아까 위에서도 보셨겠지만 위라고 하니까 좀 그러네요. 아까 저 위에 자료에서도 보셨겠지만 온라인 화상 영어도 꽤나 오랫동안 준비하고 운영했던 회사고요. 저희는 영어 캠프, 온라인 화상 영어, 그리고 필리핀 수빅의 브렌트 국제학교를 다니는 아이들의 관리형 유학까지 이렇게 세 가지를 운영을 하고 있는 영어 전문 교육기관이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고요. 믿고 맡길 수 있는 씨스에듀의 영어 캠프 어머님, 아버님들의 많은 참여와 성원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설명회는 이거로 끝을 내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질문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